여러분, 비가 오는 여름날이 많아서 그런지 수제비 요청하시는 분들이 꽤 있고 저도 수제비 컨텐츠가 하나도 없어서 오늘은 수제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멤버십 구독자 혜택과 일반 구독자분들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행궁동입니다. 행궁동 요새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 여기가 얻어먹는 박 부장님이 한번 다녀오신 곳인데 제가 막 검색을 하다가 수제비 맛집을 가볼 데가 없을까, 이제 수원에 수제비 맛집 가달라 하시는 분이 좀 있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없어가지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여기가 괜찮다 그래가지고 한번 오늘 와봤습니다. 여기는 행궁동이고요. 일전에 제가 갔었던 하쿠라는 돈가스집 바로 옆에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맛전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가볼 곳은 수수한가라는 곳이고요. 행궁동에 아주 커다랗게 위치해 있었고요. 바로 근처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보니까 대부분 수제비를 드시네요. 냄새가 배고파.
메뉴판입니다. 저는 들깨 수제비와 매장에서 퍼지는 칼국수와 수제비 냄새에 못 참고 수칼을 시켜버렸습니다.
일단 뭐가 맛있는지 몰라갖고 원래는 들깨 수제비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냄새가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laughs> 수칼 한번 시켜봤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김치가 세팅되는데요. 잘 익은 열무김치에 고추가 잘게 갈려 들어가 있어 칼칼해 보였고요. 배추김치도 있는데 메뉴판을 보니 이 집에서 김치도 직접 담근다고 하시더라고요.
아까 메뉴판을 보니까 김치를 직접 담그신다고 기대가 좀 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하니까 수수한주라고 여기에서 직접 양조까지 하셔가지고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옛날에 제 친구가 막걸리를 만들었었는데 수원 화성 막걸리. 근데 이젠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이따 나가면서 사장님하고 좀 얘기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흔히 시판으로 먹는 막걸리랑 맛이 거의 흡사한데 조금 더 달달하다 해야 되나? 6%구나. 저는 막걸리를 이렇게 탁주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와인잔에 주니까 좀 색다르네요.
수칼이 나왔습니다. 화면에는 가늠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커다란 자기 그릇에 나오고요. 수제비와 칼국수가 섞여있고 가운데는 김, 그리고 애호박과 당근, 부추가 보였습니다.
욕심을 좀 부렸는데 두 개 시켰습니다. 들깨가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 수칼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 수제비 맛있는데? 면발이 진짜 얇아요. 수제비가 이렇게 얇아갖고 툭툭 끊어져. 멸치 베이스인 것 같은데요?
보니까 손수제비 같아요. 직접 다 하시는 거고 엄청 얇습니다. 아, 맛있네. 가까운 거는 한양 칼국수 맛하고 비슷합니다.
다음은 들깨 수제비인데요. 요즘에는 많이 찾아보기 힘든 음식이라 먹고 싶어서 달려왔는데 이 집은 들깨 수제비가 맛있다고 추천을 받은 곳이라 상당히 기대가 됐습니다.
들깨가 진짜 녹진하거든요. 제가 들깨 좋아하잖아요. 제가 순댓국 먹을 때도 들깨 엄청 넣어서 먹는데, 와, 아까 물어보니까 육수 베이스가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버섯이 들어가가지고 이 버섯 식감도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다음에 온다 그러면 들깨 수제비 먹을 것 같아요. 칼국수도 맛있는데 칼국수는 딴 데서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들깨 수제비 취급하는 데가 많지가 않잖아요. 가격은 10,000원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원래 수제비를 밖에서 잘 안 사 먹어요. 이유가 저희 아버지가 수제비를 진짜 좋아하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먹었는데, 좀 뭔가 집에서 해먹는 좀 저렴한 음식 느낌이 있어갖고 돈 주고 사 먹기가 아깝더라고요. 근데 와, 이거 들깨 수제비는 집에서 만들지도 못하고 취급하는 데가 많지가 않잖아요. 대박이다. 들깨 수제비의 맛을 좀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은 그 콩국수에 콩 정도 좀 두껍게 갈린 콩 정도의 깨가 이제 갈려져 있고, 콩국수는 꾸덕한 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제비도 그랬으면 그랬을 텐데 이게 그렇게 꾸덕하지도 않고 들깨가 주는 풍미가
끄덕.
다시 숟칼로 돌아와서 좀 깔끔하게 또 입을 헹궈 볼게요.
국물 정말 진하고, 열무가 고추에 갈려 들어가 있어갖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열무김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유는 잘하는 데가 별로 없어서 그 씁쓸한 맛이 나고 좀 그러잖아요. 여기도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우리가 어디 가면 막 고추 다대기 있잖아요. 그 맛이 나가지고. 또 이게 엄청 얇게 슬라이스된 감자 같거든요. 이런 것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수제비랑 굵기가 비슷해요, 얇기가. 이렇게 국물 마실 때 그 얄팍한 수제비가 입으로 막 딸려 들어와요. 수제비를 잘하네요. 끄덕. 영상을 다 찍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조율이 되어서 빠르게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구독자분들은 구독 인증이 되시면 수수한주 막걸리 인당 1개 무료고요. 멤버십 회원들은 거기에 10% 추가 할인까지 됩니다. 기간은 10월 말까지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해장을 하면은 이 땀이 나는 이런 게 있는데 어제는 술을 안 먹었는데 오늘 땀이 엄청나네요. 뭐 매장이 더운 것도 아닌데 사장님하고 여기가 좀 잘 돼가지고 여러분께 좀 좋은 광고 아닌 광고를 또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여기 방문하시면요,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수수한주라는 막걸리 여기서 직접 만들고 양조장도 직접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원에서 직접 하는 거니까 그거를 한 병씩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일단 한 병이니까요. 뭐 둘이 오시면 두 병 드셔도 되고, 들고 가지고 가셔도 되고, 여기서 드셔도 되고, 어찌됐든 한 병을 무료로 제공하기로 했고요. 구독자 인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 맛 좀 말씀드리면 솔직히 좀 기대를 안 하고 왔어요. 얻어먹는 박 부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긴 한 거지만 들깨 수제비를 수제비 자체를 막 이렇게 막 즐겨 먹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러고 왔는데 둘 다 먹어봤는데 와, 수제비도 무지하게 맛있고 들깨 수제비도 와, 진짜 상상 이상으로 처음 먹어보는 그런 들깨 수제비였습니다. 예전에 들깨 수제비를 한번 먹어봤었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는 좀 별로여서 안 먹었거든요. 일단 맛도 밍밍하고 그래가지고 안 먹다가 여기는 맛있다 그래서 한번 먹어봤는데 간도 참 잘 맞고 정말 녹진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만약에 수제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 분 다 오셔가지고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전부 자가제면하고 수제비도 손수제비 뜨시고 김치도 직접 하는 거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행궁동 한 번씩 나들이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뒤쪽에 공영주차장이 있으니까요. 위에 주차하셔도 될 것 같고, 뭐 낮에는 골목 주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었고요. 또 제가 어렵게 광고 또 따왔으니까요. 꼭 여러분들 저 체면 한번 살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오셔가지고, 맛이 보장돼 있습니다. 제가 맛있으니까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장님한테. 맛이 보장돼 있으니까 한 번씩 저기 임 대표 체면 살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오셔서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